이거 지금 패치 파일 얼마나 받아야 되나 계산 중. 맞아, 원래는 이거 쿠파였지 옛날에는. 뭐가 이렇게 많이 생겼냐 이거? 원래 이런 게 있었나? 누가 숨어있나 아래에? 이걸 한번 가볼까? 누가 숨어있나? 이 배경은 무슨 배경이죠? 아, 이 아래에 누가 있나? 이 아래 누가 있나 맞춰보라고? 근데 저렇게 움직이는 거는 굼바 아닐까요? 그러네. 소리 어때요? 소리 괜찮아요? 이렇게 움직이는 거는 뭐지? 뭘까? 빨간 거북이. 오, 그러네. 위아래로 가는 거. 이건 뭐야? 이건 뭐야 이거? <laughs> 이거 어쩌지? 아, 야야야야. 저거 요거 아니면은 이거 멍멍이 같은데? 아니야, 쿵쿵이는 아니야. 보고 올까요? 아이씨. 멍멍이면 좀 더 튀지 않나? 이제 쟤 내려왔어. 역시 내 생각대로 불꽃을 골라야 했어. 멍멍이 치고는 좀 너무 빠르더라고요. 아, 진짜. 야, 임마 왜 이렇게 튀어? 세이브? 세이브가 좀 많네? 좀 빠르다? 두더지 같은데 이거? 느려졌다 빨라졌다 하는 거 보니까 두더지 같은. 아, 붕붕이다 이거. 붕붕이에요, 붕붕이. 그렇지. 아, 넘어갔어. 안녕하세요. 봤죠? 슈마메에서 볼 수 없는 배경으로 맵 만들 수 있는 거 보셨죠? Toad gets kidnapped. 버섯돌이가 납치당했대. 뭐야 이거? 이 배경 뭐야? 와리오예요 이거 혹시? 오, 뭐야! 마리오 vs 굼바. 마리오 버섯돌이 납치당했다고? 여기 그냥 가는 게 아닌데? 여기로 가서. 아, 이렇게 넘어가는 거구나. 오, 엉덩이 찍어? 찍기 되네요? 오. 아, 만화식으로 탐험하는 거네. 야, 이거 개쩐다. 이게 한 컷 한 컷이 만화야. 한 컷 한 컷이 만화고. 말 걸어. Hi! 말 안 걸어지네? 그냥 끝이네? 그럼 찍어. 와! <laughs> 오! 미쳤어. King Goomba has kidnapped Toad. 왕 굼바가 토드 버섯돌이를 납치했다고 합니다. 우와, 미쳤어. 아! 왜? 아, 나 제대로 밟았잖아. 자, 봐봐요. 지금 열쇠 얻었잖아. 이거 왕굼바 다 죽이지 않아도 열쇠가 나오네요. 그러면 문 열면 굼바 캐슬. 여기에 버섯돌이 갇혀있어. 버섯돌이 갇혀있고 나 여기 찍으면 열쇠가 하나가 있네? 열쇠가 아니구나. 동전이구나. 한 번에 죽을 것처럼 안 생겼는데. 그러니까요. 한 번에 죽을 것처럼 안 생겨놓고. 잠깐만. 이거 나 그냥 타면 죽지 않냐 이거? 오케이. 가? 구해주셈. 기다려라 내가 간다. 기다려라 내가 간다. 오! 마나 컷 밖에서 대포를 쏘고 있어. I hope Toad is doing well. 버섯돌이가 괜찮아야 할 텐데. 빨리 가 임마. 그러니까 빨리 가. 너를 기다리고 있잖아. 오케이. 아, 나 온캔 했는데요. 나 온캔 했는데요. 안 했다고 하지 마세요. 나 온캔 했는데. 아, 잠깐만. 됐어. 또 세이브? 오케이. 오, 이거 뭐야 이거. 목숨은 계속 줘요 근데. 또 여기로 가는 거야? 오케이, 위로 올라가. 여기로 가는 거야? 오케이. 마리오, ready to be defeated by me. King Goomba? 저기 있어. 마리오, 내 앞에서 죽을 준비해라. 네, 999 목숨인 것 같아요. 왔어. 나의 군대를 뚫고 나에게 찾아와봐라. 마리오! 기다려. 이거 뭐야? 오른쪽으로 갔다 이거는. 근데 세이브를 되게 잘 주네요. 와우. 아, 오케이. 뭐지 이거? 어? 야, 재소환!
다시! 오케이. 그렇지. 아! 아, 이거 관성이! <laughs> 아, 진짜 이거 적응하기 힘드네? 이게 그 마리오 1의 관성이랑 비슷해요. 그 슈퍼마리오 브로스 1의 그 오리지널 관성이랑 되게 비슷해서. 오, 힘드네. 별이다. 무적 마리오. 기다려라. 너의 군대들을 다 박살내주지. 일로와봐. 스위치도 있네. So long, King Goomba. 어서와. 잘가. No, I will have my revenge. 언젠가 복수할 것이다. 구했어. Thank you for saving me, Mario. Thank you. Thank you. Thank you. 열쇠가 어디 있었지? 모르겠다. <laughs> 오, 개쩐다. 야, 개쩐다 이거. 아, 이미 들어와 버렸어. 이거 life다. Life제야, life제. Hold jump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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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 이거. 오! 아이고. 아! 조종을 하기는 해야 하네. 좋아요. 너무 좋다. 이거 슈마메 3였으면 얼마나 행복할까 이거? 가끔 이 게임이 슈마메 3면 어땠을지 상상을 하곤 했었는데, 예, 중력이 완전 낮게 설정돼 있는 것 같은데요. 잠깐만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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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가는 거구나. 오, 어어어. 왜 아래로 살짝살짝 떨어지긴 하네요. 슈마메 실제로 나온다면? 지옥이겠죠? 저중력도 사람들 죽을라 그러는데 무중력이면은, 예, 낮긴 내려가긴 내려가는 것 같아요. 아, 그러네요? 꾹 누르고 있으면은 떨어지네요. 아, 이거 뭐 쉬운 거였네. 예, 이게 안 돼가지고 뭔가 있는데 내려가자. 내려가자 이거.
이거요? 영원히 정식 서비스 안 되는 게임 아니었어요 이거? <laughs> 영원히 정식 서비스 안 되는 게임인데 이거? 가자! Water lets you jump again. 물은 점프를 강제로 하게 한다. 점프를 두 번 할 수 있게끔 해준다구나. 예, 정식 라이센스가 아니니까 어쩔 수 없죠. <laughs> 아, 저거 아래 발판 타이밍까지 맞춰야 되는구나. 슈마이보다 더 빡빡해 가시가. 저렇게 하고 저거 슈마이오 봐줬는데. 이것도 등록하려면은 본인이 깨야 되죠. 아, 인기맵이에요 지금. 그쵸 그쵸. 아, 됐다. 아, 이것도 뭐야? 아, 됐어. <laughs> 열어. 그 뭐지? 헬기? Propeller allows you to fly up and fall slowly. 이거 그거 없냐? 아, 이거 있네, 이거 있네. 아니, 뭐 생긴 거 왜 이래 이거? <laughs> 에? <laughs> 아, 내려가는 거 왜 이래 이거? 아, 위점프예요. 아, 위점프네요. 위점프 아래 내려가기. 아, 그러네요. 어, 망했다. 망했다. 어떡해. 나 어떡해. 아! <laughs> 아, 이게 조작이 좀 그래서 몰랐는데. 이렇게 하는 거네. 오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요렇게 가는 거예요. 요렇게, 요렇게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아이고, 왜 이렇게 웃기냐 이거.
그럼 여기서? 이렇게 간다 이거지? 오. 폼이 너무 웃기다고요? 맞아요, 되게 웃겨요. <laughs> 이거 뭐지 이거? 그냥 이렇게 가? 그냥 이렇게 가서. 아, 헷갈려 이거. 겁나 헷갈려. 제 세이브 있어요? 오케이. 맞아, 초저중력이야. 이런 거. 아니, 아야, 가. 가! 뭐 하는 거야, 지금? 그 다음에 위로 올라가. 아! 근데 문제는 이제 여기 들어가서 win! 끝인가? 오, 오, 멋있다. 예, 오, 멋있다.